머리가 띵하고 몸이 이상하다는 걸 그땐 몰랐습니다. 그냥 조금 피곤한가 싶은 정도였죠. 근데 그게 방심하면 죽을 수도 있는 고산병의 시작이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선 히말라야 트레킹을 위해 네팔 카트만두에서 포카라, 그리고 산길을 따라 지프차를 타고 트레킹 출발 지점까지 도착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드디어 제 두 다리로 직접 걷기 시작했습니다. 낮엔 너무 좋았습니다. 경치도 좋고 힘들긴 해도 견딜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해가 지고 숙소에서 샤워를 한 뒤부터 머리가 너무 아프고 속이 울렁거리고 잠에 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진짜 고산병이구나. 그런데 사람들은 대체 왜 이 고통을 감수하면서까지 히말라야를 오르는 걸까요? 오늘 영상은 그 고통을 참고 그 이유를 찾기 위해 걷기 시작한 첫 번째 날의 기록입니다. 절벽길을 걸어보니 3시간 가네. <laughs> 지프 차로 올 수 있는 데는 다 왔고 여기서 점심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애들이야. 저기에도 진짜 귀여운 강아지 있는데. 야, <laughs> 야, 진짜 크다. View가, 식당 view가 대박인데? 네. 푸짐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피자가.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서 만두같이 생긴 네팔의 음식 모모를 주신 분은 저와 함께 6박 7일을 같이 하게 될 한국인 선생님이십니다. 등산 경험이 많으셔서 7일 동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네, 맛있어.
Good. 모모 good.
<laughs> 반죽이 엄청 뭐 맛있는 편은 아니긴 한데, 근데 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최대한 실패하기 어려운 음식들로 시키려고.
그러니까 일단은 <laughs> 걔네들 철칙이라고 해야 되나, 주문요.
<laughs>
게스트가 먼저 하고 하는 확인하고 나서 자기는.
아, 진짜요? 갑시다. 살짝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감정이 복잡 미묘하네요. 야, 여기 진짜 view가 신기하긴 해. 보자. 가이드들은 스틱도 없이 가네요. 약간 설렌다. To 고레파니 5.3km. 잠깐 여기서 간략하게 히말라야 트레킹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엄홍길 대장님이 가시는 그런 높은 봉우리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일반인 수준에서 갈 수 있는 산 중턱까지만 가는 트레킹입니다. 히말라야 산맥 안에 이렇게 여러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저는 일반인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안나푸르나 트레킹 코스를 갔습니다. 푸닐 전망대를 들렀다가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까지 가는 코스였는데 6박 7일 정도 걸리는 코스라서 중간중간 산 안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숙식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름 적어놓은 곳들이 다 산속 마을인데 첫날 머무를 마을은 고레판이었습니다. 일단은 쭉 비포장 도로로 쭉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지금 가이드가 식당에다가 휴대폰을 두고 와서 가지러 갔습니다. 가이드가 지금 2400 정도까지 빠르게 고도를 올려가지고 여기서 빨리 가면은 위험하니까 천천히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혼자 왔으면 가이드 없이 이렇게까지 천천히 안 갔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처음 오시는 분들이라면 가이드 포터랑 같이 오시는 게 확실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평소 가던 페이스대로 막 빨리 가면은 또 고산병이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말하는 고산병이 뭐냐면 해발 2000에서 3000m 정도 올라가게 되면 공기 중에 산소가 평소보다 적어지게 되는데요. 그러면 숨쉬기로 몸에 들어오는 산소의 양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산소가 많을 때 맞춰져 있는 저희의 몸은 적응하지 못하고 머리가 아프거나 속이 울렁거리는 급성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체질, 유전적 요소, 상승 속도, 수면 상태 등에 따라 증상이 다르고 체력이 좋다고 해서 고산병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급하게 오르는 건강한 사람이 더 위험할 수 있으니 고도에 적응하며 여유롭게 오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Wow. Hi, नमस्ते. <laughs> 당나귀들이 물자를 아마 옮겨주는 애들 같은데, 야, 신기하네요. नमस्ते. 이렇게 왔는데, 와, 혼자 왔으면 무조건 이쪽 길로 갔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쪽 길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가이드가 뭔가 무너진 것 같아. 이래서 진짜 가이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태 났나 보네.
예, 산사태 난 것 같네. 아, 이렇게 다 뭔가 무너져 내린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산행 시작한 지 1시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많이 왔습니다. 첫날은 그렇게 길지 않아가지고 천천히 안전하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왔던 길인데 여기 위에부터 이렇게 쭉 다 무너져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쪽, 이쪽 이렇게 길로 이렇게 뭔가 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쪽이 무너져 내려서 아마 이렇게 뭐 돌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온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위험하긴 하네. Korean noodle.
Yes.
<laughs> Yeah, thin ramen.
Sin ramen.
Yeah. Oh, really? <laughs> Yeah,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밤밤. 아, 밤밤? Right?
점점.
아, 잠잠. 아, 잠잠, 잠잠. 로지가 등장했습니다.
롯지는 또 뭐냐? 히말라야 트레킹 코스를 계속 오르다 보면 현지인들이 사는 작은 마을이 계속 나옵니다. 현지인들은 그곳에서 숙소랑 식당을 운영하며 생계를 유지하는데요. 그 숙소를 롯지라고 부릅니다. 보통 롯지에서 식당도 같이 운영해서 식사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직 고래파니는 아닌데 아마 여기는 skip하고 고래파니로 갈 것 같습니다. 바로 skip. 당나귀들이 너무 많아. 근데 여기 당나귀 타고 가는 서비스가 있네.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데 한 5만원 정도? Wow. 뭐야. 갑자기 막 달려오네. 한 2700m 정도 왔고 고도 100m에서 200m 정도만 올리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한 20분? 30분에 한 번씩 쉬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큰 무리가 없는 것 같고, 네, 가이드들 따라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래파니 다 왔다고 합니다. <laughs> 앞쪽에 보이는 마을이 고래파니 같아요. 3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여기 앞에서 뭐 체크포인트에서 permit 아마 검사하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1일차는 그래도 아, really?
But we are not staying here. We go more going up.
아, 오케이.
Up there. This is the lower Gorepani, and then up there, upper Gorepani.
Yeah?
That's why we stay upper.
Okay. Welcome to 고래파니 푼힐 체크포인트 왔습니다. 아, 이렇게 이런 스티커는 어딜 가나 꼭 붙어있네. 한국 것도 붙어있네. 산이 좋은 사람. 이제 슬 밥 먹고 누워서 쉬고 싶네. 네팔어로 화이팅을 하미석청이라고 한답니다. <laughs> 하미석청.
히말라야 트레킹 중에는 이런 귀여운 강아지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몇 살이야 너?
길 안내를 해주는 것처럼 계속 따라오는데요. 사람을 자주 만나기 힘들어서 사람들이 반가운지 엄청 사람을 잘 따릅니다.
야, 크다 얘도. <laughs> 나마스테. 나마스테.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엄청 귀여워. 이제 아마 여기가 어퍼 타다판인 것 같고, 저쪽으로 들어가네. <laughs> 아마 저희가 묵을 롯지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기 푸닐 게스트하우스 여긴 것 같습니다. 아닌가?
더 올라가네. 더 올라가. 와, 올라가다가 뒤를 봤는데 완전 절경이네. 근데 롯지는 내일 아침에 푸닐로 갈 때 최대한 높은 롯지에서 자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푸닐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 가장 높이 있는 타다파니 롯지에서 자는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올라가네. Nice, nice. We made it.
Day one complete.
Yeah. Complete day one.
Successful.
Successful.
Nice.
Yeah, nice. <laughs> Wow. 여기네. 호텔 힐탑. 제일 높이 있는 거 맞네. Wow. 와, 풍경 대박인데? 와, 내부로 들어오니까 이렇게 <laughs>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있고 난로에서 사람들이 쉬고 있습니다. 입장료도 있네요.
150루피.
오늘, 내일, 모레까지는 좋은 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데우랄리랑 EBC에서는 그냥 보통 방. 오, nice. 오.
Inside toilet bathroom.
아, really?
Yes.
오.
Me.
Yeah.
10 or 15 minutes.
Yeah.
So later, you can take a shower.
Yeah.
Okay?
Ah.
Not now. Just relax here.
And take a shower.
Yeah, don't sleep.
Thank you so much. 그리고 방에 화장실도 있는데 화장실이 엄청 깨끗하네. 일단 1일차 후기는 솔직히 그나마 가장 쉬운 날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막 엄청나게 힘들진 않았고 갈만했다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오르막길도 막 엄청 가파른 게 많이 이어지는 코스도 없었고 그냥 적당히 할만했습니다. 와, 지금 이렇게 무장을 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춥네. 춥기도 춥고 고산병 올까봐 무서워가지고 무조건 따뜻하게 입어야 됩니다. 그리고 샤워도 머리는 못 감고 그냥 몸만 씻었어요. 약간 머리가 살짝 띵한 감이 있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진저티랑 지금 스파게티 시켰고 저녁 먹고 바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서 푸니를 가야 되기 때문에. 와, 양이 엄청 많은데? 뭔가 토마토 베이스가 아닌 느낌이네요. 케첩을 좀 뿌리면서 먹어야 되나?
먹어보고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많이 드시고 고생했습니다 오늘.
아, 고생하셨습니다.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조금만 비벼서 먹어봐.
네. 간이 조금씩 맞아지는 것 같아요. 이거 넣으니까.
Tomorrow we start 6 a.m.
6 a.m.?
6:50 is sunrise.
아, 6:50 sunrise.
45, 45.
아, 45.
45.
You can take this small bag and you can take a money and upstairs.
Yeah. 아, entrance fee.
It's like Yeah, entrance fee.
Okay.
It's one person 150 rupees.
Yeah.
We have a breakfast time.
Breakfast after come back.
Now when we come back to here, then after we take breakfast.
We order.
Yeah, right now.
아, Yeah.
Already.
Yeah, Okay, that's fine.
Yeah.
Okay, enjoy.
Yeah, thank you so much.
गनाउँछ कि?
네, 생각보다 일주 시간이 늦네요. 막 4시 몇 분 막 일어날 생각하고 있었는데.
잘 수 있겠어.
Very cold tomorrow morning.
Tomorrow morning -8.
8 -8. I have to take this jacket maybe.
Yeah, this one. When we go up Orumak, we
Yeah.
오케이.
will get hot.
Yeah.
맞아요.
After arrive the Poon Hill, the windy, take a picture, half an hour.
바람막이.
Yeah.
We stand there.
Yeah.
After that, and come back down here, breakfast.
Yeah. Okay.
Okay, 천천히 enjoy the meal.
Yeah, thank you so much. 또 살짝 조금 띵해요. 살짝. 반알씩 먹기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그렇게 고산병약 반알을 먹고 난로 앞에서 모자를 뒤집어 쓰고 폰을 보면서 쉬다가 방에 들어가서 자려고 했습니다.
지금 고산 증세가 있어서 지금 일단 최대한 빨리 잠을 자보려고 합니다. 이 패딩이랑 그리고 여기 따뜻한 핫 워터까지 이불이랑 같이 이렇게 감싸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50분인데 지금 자면은 8시간 넘게 일단 잘 수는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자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고산병에 좋다고 해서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계속 화장실을 가고 싶고 머리는 점점 더 아파와서 잠에 들었다가 깼다가를 5번 넘게 반복했습니다. 여행 나온 지 한 달 만에 처음으로 집에 가고 싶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다 보였으면 좋겠다. 다 보였으면 좋겠어요. 오늘 히말라야 트레킹 2일차입니다. 푼힐이라는 곳에서 파노라마 view를 보기 위해서 아침 6시에 등산을 시작을 했고요. 일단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지금 중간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이미 많은 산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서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뒤로 보이시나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여기서는 해가 뜨고 있고 이 옆으로는 뭐 안나푸르나부터 시작해서 뭐 마차푸차레 다 이렇게 전부 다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끝에는 달까지, 달도 뜨고 이런 view에 와, sunrise까지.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와, 미쳤다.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 미쳤다. 아, 진짜 비현실적인 view입니다. 이쪽에는 정말 많은 구름이 있고 그 옆에 sunrise, 그리고 뒤로 마차푸차레, 안나푸르나 South, 그다음에 그 뒤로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봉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자연경관에 큰 감동을 받지 않는 스타일인데 여긴 정말 달랐습니다.
진짜 말이 안 돼, view가. 와, 이쪽도 미쳤네. 아, 와, 와. 이 view를 뒤로 하고 이제 다시 또 내려가야 될 시간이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네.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진짜 말이 안 돼요.
차 다 식었겠다.
<laughs> 빨리 빨리 먹어야지.
식었으면 먹지 말고 추워지니까.
아니, 아니.
괜찮아?
네, 먹을만해요.
이제 바람 불고 구름 들어 이제 덮어버린대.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막 밀려 들어오자.
예.
말로 형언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요. 이 너무 비현실적이에요.
외계 화성 같은 거 이럴 거야.
그러니까요, 진짜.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 이제 진짜 하산을 해야 됩니다.
Wow, thank you.
리 괜찮아요?
Yeah, 괜찮아요. 괜찮아요.
How was feel today?
Very, very nice and I can believe this view.
Oh,
Wow, very nice view.
okay.
Thank you. <laughs> 아, 진짜 이 view를 뒤로 하고 간다는 게 아쉽긴 합니다. 아, 언젠간 다시 올려나? 근데 이런 view는 진짜 앞으로 살면서 거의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디서 봐 이런 view를. 와, 이제 다시 또 한 30분 정도 내려가서 아침을 먹도록 해보겠습니다.